신구약 성경은 총 66권 929장 31,175절이나 되는 방대한 책입니다. 크리스천이라도 이 방대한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하기는 쉽지 않고 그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 미로를 헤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경을 특정 사건별로, 특정 인물별로, 특정 구절별로 해석하고 은혜 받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체 구성 속에서 이해해야지 그 본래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시각을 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기 위해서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의 주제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 주제가 뭘까요? 하나님께서는 뜻하시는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야 만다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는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완전하게 성취해 나가시는 과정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그 하나님의 뜻은 뭘까요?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 21, 22장에 나와 있죠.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새 하늘과 새 땅, 이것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 나라라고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신구약 성경 전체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나가시는 기나긴 과정이다. 이러한 관점으로 전체 성경을 보면 구약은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한 하나님의 부단한 시도를 보여주는 책이고, 신약은 그러한 하나님의 시도가 성과를 이룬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성경의 대주제인데요. 놀랍게도 너무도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가 뭔지 잘 모릅니다. 성도들이 왜 하나님 나라를 잘 모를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구약에는 하나님 나라라는 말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성경의 대주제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것이죠. 둘째로 신약에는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 천국, 아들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 하늘 등의 용어들이 마구 뒤섞여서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 나라를 성경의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들의 상상력으로 대충 만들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하나님 나라를 천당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구원을 죽어서 천당 가는 것이라고 생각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성경의 가르침을 통해서 깨달아야 합니다. 이 동영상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다른 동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성경 전체를 한눈에 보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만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하나님 나라는 뭐냐? 하나님 나라는 꽃이 피고 나비가 날아다니고 잔디밭이 펼쳐져 있고 유리궁전이 있고 금은 보석으로 지어진 집이 있는 그런 유토피아가 아닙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하나님 나라는 온 땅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상태를 말합니다. 자, 요약해 봅시다. 1. 신구약 성경의 대주제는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야 만다는 것입니다. 2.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3. 하나님 나라는 온 땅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정말로 그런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1장 28절을 봅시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이브에게 온 땅에 하나님의 백성을 충만케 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땅과 생물을 다스려서 하나님의 통치가 온 땅에 충만하게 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여기서 이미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고 있죠. 그러나 불행히도 아담과 이브는 하나님의 이러한 명령을 거역하고 맙니다. 범죄하고 타락한 탓에 이 땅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세상 나라로 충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아 시절에 하나님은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게 됩니다. 또 바벨탑이 건설될 때에도 온 땅이 하나님께 반역하여 바벨탑을 건설했습니다. 온 땅에 세상 나라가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온 땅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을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겠다고 하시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온 열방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신 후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계약을 맺으시지요. 그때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제국이 아니라 제사장 나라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제국은 무력으로 온 땅을 정복하는 나라지만 제사장 나라는 온 열방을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이끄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이러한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선지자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온 땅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하시리라는 예언을 합니다. 이사야는 예언하기를 역사의 끝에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야훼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라고 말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또한 이사야서 19장 23절에서 온 열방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리라고 예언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예언자들의 예언이 신약 성경에 와서 성취되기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성취되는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지상 명령을 주시는 것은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하셨고요. 사도행전 1장 8절에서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그리스도를 증거하여 온 땅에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택하신 것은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었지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24절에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되면 만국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고 요한은 예언합니다. 이처럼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온 땅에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것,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나긴 과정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러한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래서 마침내 온 땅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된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관점으로 성경을 읽을 때 비로소 신구약 성경이 한눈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